내가 도울 일 있을까?
고마워요.
단장 말대로 할게.
고마워, 친구.
상대가 어떻게 나올까?
大丈夫。私がいるから。 고마워요.
고마워, 친구. 내가 도울 일 있을까?
ありがとう。
단장 말대로 할게. 알겠어.
상대가 어떻게 나올까?
大丈夫。私がいるから。
고마워.
포기하지 마요. 제가 함께 할게요.
고마워.
ありがとう。
용서할 수 없어.
내가 도울 일 있을까?
고마워.
알겠습니다.
알겠어.
용서할 수 없어. 상대가 어떻게 나올까?
고마워요. 大丈夫。私がいるか ら。
고마워, 친구.
포기하지 마요. 제가 함께 할게요.
고마워.
고마워, 친구. 내가 도울 일 있을까?
ありがとう。
단장 말대로 할게.
고마워.
ありがとう。
상대가 어떻게 나올까?
大丈夫。私がいるから。
고마워, 친구.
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? ありがとう。
내가 도울 일 있을까?
고마워요.
고마워.
ありがと う。
단장 말대로 할게.
상대가 어떻게 나올까?
大丈夫。私がいるから。 고마워요.
고마워.
내가 도울 일 있을까?
단장 말대로 할게.
상대가 어떻게 나올까? 알겠어.
고마워요. 大丈夫。私がいるから。
고마워.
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?
고마워.
내가 도울 일 있을까? 좋을 대로.
고마워. 밥 먹자.
ありがとう。
상대가 어떻게 나올까?
고마워.
大丈夫。私がいるから。
고마워.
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?
고마워, 친구.
고마워. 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. 내 걱정은 하지 마.
내가 도울 일 있을까?
ありがとう。
고마워. 힘내. 포기하면 안 돼.
상대가 어떻게 나올까?
고마워.
大丈夫。私がいるから。
고마워.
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?
내가 도울 일 있을까?
단장 말대로 할게.
상대가 어떻게 나올까? 용서할 수 없어.